몰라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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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오케이 오케이 go.
버섯만 밟으면 돼. 이거 아무것도 필요 없고.
오케이 오케이.
나 근데 이거 장신구로 잘못.
아드레날린.
버섯만 밟으면 돼 진짜로.
아주 누구죠?
제가 1, 3번 밟을게요.
일단 몰렸다가 몰려서 일단 몰려서 하고.
뭉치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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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뭉쳐야 돼?
아니 풀 수 있으면 돼. 풀 수 있으면 상관없어.
대규모 휘감기.
뒤에 장박 좀 풀어줘.
아 나는 풀려.
그러네. 야 드론은 신경 안 써도 돼.
이거만 신경 쓰면 돼.
빠져 빠져 빠져.
3명 걸리네.
이거 아, 3명 걸려요?
형 저 밟아야 돼.
힐러가 셋 아니야 그래도?
오케이 오케이.
버섯 두 개씩 밟아야 돼.
화염 광선.
이거 밟아야 돼?
아니.
아니, 들어와,
여기 가운데 와, 가운데 와. 가운데 와, 가운데 들어와. 안 들어오면 죽어.
아 죽진 않는데.
아파.
아니 저 태양광선을 맞을 수도 있어.
귀찮아 귀찮아.
별똥별.
여기 좀 바닥 피하면서 저 바닥 조심하면서.
원딜도 그냥 붙는 게 나을 걸.
원딜 못 본 사람들 붙어야 돼. 저 사람.
와 악사가 뒤에 있어.
다축 좀 주실 수 있나?
저 자축 되나요?
대규모 휘감기.
오케이 나이스.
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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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와 악사한테 진짜.
악사 맞아 맞아 이거?
원딜들 빠져.
와.
일단
뭐야?
해제 좀 해주세요 뒤에.
개인 해제 두 개로.
화염광선
넘어갑니다. 살빼 넘어가요.
넘어갈 거야.
밖에서 피하던지 알아서 하셈.
단계 전환.
이거 알지?
태풍.
일반에서 했잖아. 날라가는.
타고 가는 거.
강화된 깃털.
어디 생겼어? 어디 생겼어?
이거 광선 맞으면 안 돼?
아 잠깐만, 왜 나 왜 안 파지지? 갑자기?
그거 깃털 안 먹어.
나한테 깃털을 주어야 돼요. 바닥에 깃털.
아.
깃털 위에서 타셔야 돼요.
아.
빨리 오세요 근데 그거.
이거 절대 다 못 먹는다. 사람이 적어서.
아니 근데 좀 보정 없나?
오. 내가 좀 먹고 가.
어차피 딜 안
아 앞에서 되게 잘 먹는데?
누가 저렇게 잘 먹는 거야?
우중.
뭐야 씨발.
제가 5개 먹음.
32보다 낫잖아.
제가 5개 먹음. 잘했죠?
마주 필요하신 분?
안 필요 없음.
저도.
러브캐니언 더 드립니다.
아.
단계 전환.
아니,
살아왔어요?
살아왔어?
왜 살아 계시지? 다시 죽여드릴게요.
내가 회복해서 살았어.
뿌리부터.
아 역시 요니 공대장이야.
너무 겹치지 말고.
공장 출신.
너무 겹치지 말고.
대규모 휘감기.
좀 치셈. 나는 없다.
다음에 데모 쓸게요.
나가고. 그 다음에 버섯.
나갈 준비. 버섯 나온다 이제.
두 개씩 밟으면 될 거야 아마.
버섯 나오고 dispel 나오고 뒤로 가면 됨.
이제 나오. 이제 나오.
원딜도 빠져 있고.
데모.
마주를 줘서 해제를 하고.
런.
시야
이제 바닥 그 씨앗이거든요. 저 탱 좀 빼주세요.
이거 씨앗 무조건 밟으러 가야 돼.
이거 좀 나와.
이거 밟으러 가야 돼.
키고 봐주셈.
불타는
밟으러 가야 된다고? 어디에?
아직 이제 나오잖아 이거.
존나 많이 온다 씨발.
넘겼다 넘겼다.
오, 사, 나 넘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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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겼다.
개꿀.
존나 많이 나온다 씨발.
개웃기네.
강화된
이거
근데 많이 나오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생존기 아꼈다가 1시간만 볼 것 같거든요. 근데
무적대 다 써야겠다 그러니까.
나 죽을 것 같아요.
영웅이 죽었습니다.
예, 러브캔님 드셔야 돼. 전부하면 돼.
아니 죽는 거야?
전부하면 돼.
아니 왜 죽어?
왜 죽었어?
아 이게 타겟이 없었고 나 힐이 안 됐어 광 이렇게.
아니.
아
방금 보트들이 있었거든요.
확고파 아닌가요?
그러니까 확고판 아니야.
많이 나와요.
초신성.
사실 그러니까 로빙님이 죽였다고 볼 수 있죠. 저 수사기 때문에. 아니 수사기 때문에 타겟이 없어서 힐을 할 수가 없어.
영웅이 죽었습니다.
수사 죽겠다.
아니 본인은 왜 죽는데?
아니, 뭐
아니 나 저거
이거 전부 누구 줘야 돼 근데?
힐러 살려 일단.
단계 전환.
일단 원딜들 빠져 있으세요.
실베는 왜 죽어?
죽게 죽은 건 진짜.
해제부터 나오니까 원딜들 빠져.
아니 실베는 왜 죽었어요?
나 저기 구슬 다 먹고 죽었어.
근데 대문은 없어.
아니 그걸 왜 먹고?
이거 없다니까 이거.
뭐야?
해제.
자 해제 받고 하나 해제
해제 해제 해제. 우리 뭐야?
이거 씨앗, 아 씨앗이래. 어머.
지금 돌아왔어.
대규모 휘감기.
저거 콩변 나이스.
별똥별 빨리 깨주고.
별똥별.
좀만.
모의 준비. 빨간 강선 모의 준비.
아 이거 버섯이 죽겠는데.
머시룸 5초.
가운데로.
버섯 나오고.
그거 밥보이님
예, 씨앗이 10초 뒤에 오거든요. 씨앗.
네?
쿨기 때 말했으면
아평 세포 있어요 혹시?
저 없어. 아 세포
어가가 불씨.
그 다음 세포 줘야 돼. 이거 버섯 먹으면 안 되거든요.
세포 썼는데?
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.
불타는 싹 틔우기.
이제야.
아, 이거.
자 이거 생존기 키고 다 먹어야 돼.
나도 그만 씀.
이쪽에 내가 감.
화염의 씨앗. 화염의 씨앗. 화염의 씨앗.
창이 다 밟으면 돼 씨발.
오, 잘 많이 먹었다.
다 밟았어.
많이 먹었다.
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?
오, 잘 먹었다. 다 먹었어, 나
불씨.
다 했어.
이제 그거 나와요. 부모.
아니, 신빙님이 5개 먹었는데.
대규모 휘감기.
죽여이.
별똥별.
버섯 밟아줘야 돼. 탱커들.
저 무적 아 아니다.
30초 남았거든요. 바닥 밟는 거.
30초 안에
가운데로.
근데 뭐 잡을 것 같겠다 이거.
영선.
그 전에 잡을 듯?
화염 광선.
가운데로 들어와요.
딜이 이게 20만 밖에 안 나오네.
우리가 없어서 그렇지.
방딜이 없었어.
그냥
엠밀
그래도 여기서 해제하는 건 조금.
와 이걸 누가
축구각은 씨.
그가
박사한테 2만 원 받아. 박사한테 2만 원 받아.
심하네.
박사한테 2만 원 받아 씨발.
받아. 일단 먹으면 받아.
강매, 강매.
필요 있든 없든 받아 그냥.
강매.
2만 골. 자.